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사일 사이리액이 약 오 년의 시간을 써서 홀로 만든 맵이 빅썬더에 의해 verify 되었습니다. 이름은 Terminal Rampancy. 그렇게 verify된 이 맵은 삼십사 위에 등재되었습니다. 근데 이 맵은 등재된 지 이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서른다섯 명의 클리어자가 전부입니다. 바로 윗순위인 슈캐츠가 물론 등재일이 거의 일 년 정도 빠르긴 해도 이백십칠 명의 클리어자를 가진 것과 비교하면 많이 적은 편이죠. 심지어 한국에서는 클리어자가 고작 한 명에 무려 일 년 반도 더 되어 나온 맵이 서브터미널 포인트가
Subterminal Rampancy.
서브터미널 램판시로 잘못 불려진 걸로 알려질 정도로 처참한 인지도를 가지고 있죠. 전 이걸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보기에는 이쁘고 재밌어 보이는데 왜 클리어자가 적고 인지도가 적은 것인지, 특히 한국 클리어자는 왜 이리 없는 것인지를 말이죠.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직접 알아보려고 합니다. 시작입니다. 처음부터 오 단 가시를 밑에 깔린 빨간 공점으로 넘겨줍니다. 일단 미리 말하자면 이 터미널 램판시는 러닝 위주의 맵이며 공점, 중력 반전이 엄청 많습니다. 거기다가 버퍼 클릭과 칼터도 어지럽게 섞여 있어요. 이걸 다 설명하는 건 미친 짓이죠. 그래서 어려웠거나 신경 쓸만한 겜플 위주로 설명하겠습니다. 첫 파트는 중력 반전 후 공점 조합의 많은 존재, 무브 트리거와 잘 안보이는 발판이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여긴 파란 공점을 눌러 점프를 띄워줘야 이렇게 사이 통과를 하면 내려갈 수 있습니다. 다음 유에프오는 파트가 넘어갈 때 암막이라서 안 보이는데 이런 좁은 간격으로 시작하면 엿먹이더니 이 검은 공점을 누르고 곧바로 이어서 눌러주는 타이트한 클릭으로 힘들게 만듭니다. 그리고 또 넘어갈 때 암막되는데 파란 공점 타이밍이 빡세서 쉽지 않습니다. 이후 볼은 거의 모든 클릭이 칼타라고 봐도 무방하며 유에프오는 공점을 잘 눌러주면 됩니다. 근데 비행이 어렵습니다. 일단 대각선 동선은 그 자체로 비행하기 어렵습니다. 근데 그런 대각선 비행을 한 후 빨간 공점, 파란 공점을 누르고 나면 이 노란 공점 후 중력 반전 타고 일자 비행한 뒤 대각선 비행을 하는 이 플레이가 많이 어렵습니다. 여긴 초록 공점 있으니까 눌러줘야 합니다. 이 듀얼은 유에프오를 따라가며 눌러주면 웨이브는 알아서 됩니다. 다만 듀얼이 끝나고 나서 따라오는 초록 공점, 파란 공점, 거미는 상당히 빡셉니다. 여기 듀얼은 유에프오의 초록 공점 타이밍에 초점을 두고 플레이하면 되고, 그 다음에는 웨이브가 동선을 따라가는 동시에 거미가 죽지 않도록 플레이해줍니다. 이 듀얼 이후 이어지는 유에프오 초록 공점이 타이트하니까 주의하세요. 이번 듀얼은 거미만 신경 써주면 됩니다. 큐브는 어차피 버퍼 클릭으로도 되거든요. 그 뒤 파란 공점으로 내려가고 공점 두 개 주의해주고 웨이브를 해준 뒤 림보시 한쪽이 땅에 닿기 전에 클릭해주는 듀얼 볼을 하고, 잠시 나비, 검은 공점, 초록 공점 오 연타, 검은 공점 이 연타를 해주면 drop입니다. 꾹 누르고 떼고, 꾹 누르고 떼고, 파란 공점을 잘 눌러 위치를 맞추고 점프, 빨간 공점, 곧바로 점프, 공점, dual wave를 하면 여기가 레전드입니다. 일단 거미와 유에프오를 동시에 맞춰서 누르고 유에프오 뛰고 꾹 누르다가 거미가 올라가면 웨이브 잘 떼주고 두 번 클릭으로 거미는 가시 피하면서 빨간 발판, 유에프오는 점프, 점프하고 중력반전을 탑니다. 근데 여기서 말이죠. 거미는 이 검은 공점을 눌러 땅을 밟은 뒤 내려가게 해주는데 유에프오는 이 검은 공점을 피하면서 올라가게 해야 합니다. dual을 하는데 한 공점을 두고 하나는 피해야 하고 하나는 눌러야 한다는 소리입니다. 진짜 끔찍한 혼종 같은 겜플입니다. 그리고는 거미가 이 사이를 통과하게 하면서 유에프오에서 대시링을 해주고 대시링, 대시링, 웨이브를 해주면 통과입니다. 이후 대충 큐브를 지나주면 유에프오가 타이트하니까 주의해주고 웨이브가 보기보다 좁고 중력반전이 있으니 주의해주고 유에프오가 중력반전 후 타이밍을 잡는 게 힘드니까 주의해줍니다. 여긴 쭉 hold하다가 뗀 후 중력반전을 주의하며 웨이브를 해주고 이 dual은 중력반전을 타자마자 유에프오를 띄워준 뒤 또 중력반전 타고 뛰고 검은 공점을 누르면서 hold에 웨이브를 올린 뒤 떼는데 이게 검은 공점 타이밍을 잘 잡아야 이 가시 사이로 유에프오가 통과할 수 있습니다. 이후 유에프오가 이 사이를 지나게 하면서 웨이브를 hold하다가 뗍니다. 이것도 포탈 타는 즉시 누르면서 hold하고 웨이브를 잘 보면서 뗍니다. 그 뒤 이어서 웨이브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게 가시거든요. 그래서 타이밍이 생각보다 어려우니까 주의해줍니다. 이후에도 이런 공점 칼타들을 주의해주면서 플레이하면 됩니다. 여전히 어려운 공점들을 지나주고 역시 또 중간에 중력반전이 있는 웨이브 후 파란 공점, 유에프오 타이밍 잘 잡아서 띄워주고 dual wave 누르고 떼고 마지막으로 암막 때문에 잘 안보이는 첫 점프, 중력반전 타고 검은 공점, 가시 사이 점프하고 웨이브하고 중력반전 타면 올라간 뒤 가시 사이 점프, 공점, 가시 사이 점프를 하면 통과할 수 있습니다. 가시가 디자인과 암막 때문에 잘 안보이고 변속이 섞여 있어 어려우니 주의하세요. 이 파트는 가속되면서 맞이하는 이 첫 노란 공점이 쉽지 않습니다. 따라오는 웨이브는 거의 마당 쓸기 수준으로 살짝 올라가면 가시를 피해줘야 하고 거미도 마찬가지로 가시를 피해줍니다. 이후 검은 공점, 초록 공점 후 일자 비행하면 이 dual은 웨이브가 부딪히기 전에 노란 공점을 가운데에서 누르고 이어서 웨이브가 이 큐브 포탈로 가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큐브에서 가시 사이 점프를 띄워줍니다. 그 다음 dual은 유에프오가 초록 공점 할 때쯤 웨이브 올라가주고 떼고 또 유에프오가 초록 공점 할 때쯤 웨이브 올라가고 떼고 웨이브가 죽지 않을 때쯤 노란 공점을 누르고 hold합니다. 이어지는 dual wave는 중력 반전 포탈이 있기 때문에 hold했다가 떼야 합니다. 여러 공점 칼타를 지나주면 이 웨이브가 보이십니까? 배치가 정말 특이하죠? Hitbox로 보면 이렇습니다. 이런 대각선으로 서서히 내려가면서 가시를 피하는 웨이브는 신기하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하는 겜플이 아니라서 쉽지 않았습니다. 아무튼 이런 웨이브를 해주고 노랑, 검정, 노랑 또 이 웨이브를 해줍니다. 그리고는 대각선 비행하다가 파란 공점, 적당히 클릭해 위치 잡고 파란 공점, 변속 때문에 빡센 보라 공점, 웨이브, 공점, 점프, 공점을 해주면 통과입니다. 처음에 했던 것과 비슷한 점프로 시작하는 이 파트는 듀얼에서 먼저 웨이브를 중심으로 플레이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웨이브가 죽지 않게, 하지만 볼이 공점을 누를 수 있게 적당히 빨리 눌러줘야 합니다. 여긴 위에 것이 웨이브로 바뀌자마자 누르고 떼고 가만히 있다가 듀얼 비대칭 웨이브를 하면 됩니다. 이번에도 포탈을 타자마자 눌러줘 유에프오가 이 사이를 지나가게 해준 뒤 웨이브를 잘 보면 떼줍니다. 여긴 웨이브에서 가시를 피하면서 동시에 유에프오가 잘 내려가게 해주면 됩니다. 또 여러 공점 칼타를 해주고 이 듀얼은 비행이 빨간 공점 누르며 올라가게 하면서 웨이브 올라가준 뒤 떼고 웨이브가 중력반전 타자마자 홀드하는 과정에서 밑에 일자 비행의 진입각을 잡아준 뒤 웨이브가 거미로 바뀌면 일자 비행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보이십니까? 웬 림보식 플레이가 나오는데 공점, 블럭, 중력반전이 마구잡이로 배치되어 있고 그게 회전까지 합니다. 솔직히 이 부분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정루트대로 간 건지 아닌지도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보는 사람마다 죄다 다른 방식으로 갔더라고요. 이런 여러 루트가 나오게 만드는 겜플은 안 넣으면 좋겠습니다. 전 여기서 홀드하다가 뗀 뒤 가만히 있다가 점프, 노란 공점으로 지나갔습니다. 이후 변속 때문에 어려운 유에프오를 해주고 파란 공점, 웨이브, 파란 공점, 또 웨이브를 해주면 드디어 드랍 끝입니다. 자, 악명 높은 막파트입니다. 이 막파트는 안 죽었다면 바로 플루크로 인정받을 정도의 파괴적인 난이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처음에 파트 들어가면서 눈뽕 때문에 안 보일 때 이런 파란 공점 칼타가 나오면 시작부터 심상치 않더니 이후 나오는 거의 모든 공점의 타이밍이 칼타인 미친 난이도를 보여줍니다. 유에프오는 공점 후 곧바로 클릭하기가 어려우며 웨이브도 간격이 심상치 않고 볼은 경사면 때문에 타이밍을 잡기 어렵습니다. 이렇게 머리 꿍 해서 내려가는 신박한 겜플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난이도가 높습니다. 파란 공점 타이밍에 따라 발판을 밟고 공점을 누르는 위치가 달라져 이후 초록 공점의 난이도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여러 공점을 지나고 나면 대망의 막비행입니다. 이게 악명이 높습니다. 일단 대각선 비행 자체도 쉽지 않은데 간격도 넓지 않고 중간에 가속도 있습니다. 거기다가 마지막에는 공점 위치도 잡아줘야 하죠. 그런 상황에서 대각선 비행, 파란 공점, 일자 비행, 중력반전 타고 검은 공점, 대각선 비행, 파란 공점, 보라 공점 후 대각선 비행을 하고 나면 수많은 사람이 죽은 끔찍한 난이도의 구십팔 퍼센트, 검은 공점 타이밍을 잘 잡아서 이 사이에 착지에 점프를 뛰어야 하는 클릭이 나오는데 그게 네 배속 급발진과 섞여 이 구간은 죽은 사람은 당연히 매우 많고 대여섯 번 죽은 사람도 수두룩한 미친 구간입니다.
이걸 넘겨주면 이렇게 프렉 완주에 성공했습니다. 어템은 천이백구십육, 시간은 약 이십오 분이 소요되었습니다. 총평을 하자면 예상보다 많이 힘들었습니다. 일단 맵이 굉장히 러닝 위주입니다. 공점, 중력 반전이 매우 많아서 타이트하고 한시도 쉬는 타이밍이 없는 빡빡한 캠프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듀얼이 굉장히 많이 존재하는데 하나같이 난이도가 심상치 않고 비행과 웨이브도 난이도가 독보적으로 어려웠습니다. 밸런스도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많은 클리어자들이 다른 곳이 아닌 프리 드랍과 막파트를 hardest로 자주 꼽는 것에서 이를 알 수 있습니다. 즉 초살과 후살이라는 소리입니다. 특히 후반, 이 Terminal Rampancy는 fluke한 사람을 제가 육십칠 퍼센트 한 명밖에 찾을 수 없을 정도로 엄청 어렵고 수많은 사람을 소고기 먹였던 엄청난 후반 난이도를 가진 맵이었습니다. 이외에도 무브 트리거, 특수효과, 암막 등으로 잘 안보이는 점, 많은 변속과 중력 반전 때문에 타이밍을 잡기 어려운 점, 프레임 드랍이 정말 심한 점까지 어려움의 요인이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얘가 길이가 영 짧지 않습니다. 일 분 사십 초대란 말이죠. 근데 그 길이 동안 이렇게 쉴 새 없는 플레이를 해야 하는데 거기다가 초살 후살이다? 네, 그만 알아봅시다. 제가 클리어자들의 의견, 아 물론 가장 최근 클리어도 이제 한 달이 넘긴 했는데 암튼 의견을 봤을 때 단 한 명도 낮게 평가하지 않았더라고요. 최소가 적절하다였고 정말 많은 이들이 순위평가에 underrated 한 단어를 적어놓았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이 정도로 underrated라는 말이 많이 나오는 맵은 좀 처음 보는 것 같아서 순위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해봅니다. 이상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